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진 말씀 구절 가운데 한 구절인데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 신약성경 삼백삼십삼 쪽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예, 본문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우리에게 너무나도 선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한 번 더 같이 봉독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누구를 향하신 뜻이라고요? 예, 나를 향하신, 예, 너, 너희 이렇게 써 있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 두고 얘기한 게 아니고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주신 뜻 가운데 항상 기뻐하라 라고 하는 말씀에 지난주 한 주 내내 제가 마음이 거기에 두어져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기쁘게 살자라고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기뻐하라는 그 말씀에 주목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 기가 죽는 거예요. 기가. 기가부터 팍 죽어갖고 왜 기가 죽었느냐? 항상이라고 하는 말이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laughs> 항상 기뻐하라. 그 말씀, 그 단어에서부터 기가 죽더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항상이라는 말을 영어로 해석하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시간을 가리키는 always입니다. always. 언제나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 거기까지는 내가 수긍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 이 always라고 하는 단어 말고 또 하나 있더라고요. In all circumstance. 시간에 관계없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이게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그냥 위에 그 always라고 하는 단어의 뜻만 주시면 되지 왜 하필이면 in all circumstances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에게 주셔서 더 힘들게 하시는 걸까? <laughs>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의 의미를 알고 감옥 안에서, 감옥 안에서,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뭐라고요? 기뻐하라고 얘기합니다. 이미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그렇게 기쁨을 강조했을까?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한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사도 바울이 체험한 게 있더라는 거예요. 그 체험이 뭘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할 때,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할 때에 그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를 사도 바울이 누렸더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하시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야 기쁘시고, 믿습니까? 우리가 행복해야 하나님이 행복해 하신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 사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한 구절 등장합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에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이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 사 절의 말씀 그대로 동일한 복을 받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이 본문 가운데 여수룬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처음 들어보셨나요? 생소합니까? 들어보긴 들어본 것 같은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앞에 화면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여수룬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대상, 이스라엘을 부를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던 애칭이라는 애칭.
아멘.
할렐루야. 네. 여수룬, 나의 사랑, 나의 여기 써 있잖아요. 어여쁜 자야 라고 하는 말이 뭐라고요? 여수룬이란 말이에요. 여수룬. 할렐루야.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그렇게 여수룬, 행복자, 내가 지극히 사랑하는 대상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라고 부르시는 근거는 어디에 있느냐? 오늘 여러분들이 찬송을 부르셨어요. 우리 윤 집사님에게 저 부탁을 드려서 신청해서 불렀던 신청곡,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할렐루야. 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우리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여수룬이라고, 여수룬이라고 하는 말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부르는 애칭이라면, 애칭이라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남편이나 아내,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핸드폰에 뭐라고 저장하고 있을까? <laughs> 예? 우리가 잘 아는 박 뭐라고 하는 목사님은 그 핸드폰에 사모님을 갈비뼈라고 적어놨다. <laughs> 갈비뼈. 예. 볼 때마다 웃어요. 갈비뼈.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갈비뼈. 예. 하나님이 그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셨잖아요. 근데 내 갈비뼈 이렇게 적어놨어요. 혹시 여러분의 핸드폰에 남편이나 아내를 가족 일 호라고 적어놓은 건 아니신가요? <laughs> 가족 일 호. 예. 제가 얼마 전에 집이라고 하는 그 집을 이렇게 잘 지어놓고 소개하는 프로그램에 부부가 나왔어요. 아내가 이렇게 티비에 볼 때 왼쪽으로, 남편이 오른쪽으로 앉았는데 티비를 볼 때 저는 그런 거에 자꾸 꽂혀갖고 티비를 제대로 못 보는 것 같아요. 이 남자, 남편이 아내를 핸드폰에 뭐라고 적어놨냐면, 그걸 알고 질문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아내를 뭐라고 핸드폰에 저장을 해놨냐 이랬더니, 오늘 집에 가면 다 바꿔요. 활, 아, 인. 아십니까? 뜻? 활, 아, 인. 그래서 무슨 뜻이냐고 그랬더니 나를 살게 하는 사람 이렇게 적. 근데 바로 쇼츠에 떴더라고요. 아마도 아내분들이 남편의 핸드폰을 검색하고 찾아올 것이다. <laughs> 예, 활아인. 그런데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이 활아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저는 예수님과 매칭이 되는 거예요. 나를 살게 하시는 분, 활아인 하나님. 할렐루야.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할렐루야, 그렇게 아끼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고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활아인. 좋잖아요? 활아인. 갈비뼈보다는 훨씬 나은 거예요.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뜻 따라 행복하게 기쁘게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지나가는 사람 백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어제 뻥튀기를 나눠주면서 예, 요즘 어떻게 사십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못 물어봤지만 하여튼 물어봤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대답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뭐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아마 대답이 나왔을 것 같은데 아마도 그 마음속으로 뭐라고 대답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다 살기가 힘들다고 하신 분들이 더 많지 않았을까요? 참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런데 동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는 이 시대의 정치적인 상황이라든지 또 경제적인 여건이라든지 전반적인 사회 현상들 때문에 그리 대답하셨을 것 같기는 한데, 그렇다고 한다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어떤 여건과 상황과 처지가 여러분 역전이 되고 뒤바뀌어진다면 나는 기쁘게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세상이 뒤집어진다고 해서 행복하지 않더라는 것. 천지개벽에 일어나도 내내 똑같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그럼 기쁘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오 절의 말씀. 오늘 여러분들 일부러 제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본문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고 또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라 여수룬이라고 말씀하시며 그 하나님의 핸드폰에 나를 저장하실 때 행복자라고 저장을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기쁘지 않은 거예요. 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착같이 살아요. 내가 기쁠 것 같이 여겨지거든. 우리 삼손 스토리 배울 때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오히려 더 거짓 증거하고 어떤 편법을 쓰기도 하고 권모술수로 인해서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그래서 지난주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앞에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오늘 혹시 점심, 점심에 제육볶음 없나요? 제육볶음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 예. 음. 제육볶음이 준비됐으면 훨씬 더 이게 피부에 와서 확 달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럼에도 오히려 더 많이 가지려 다투고 싸우는 일이 비일비재하여 행복할 턱이 없더라는 거죠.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에 보면 말세에 대한 징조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사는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 그런 것 같아요? 안 그런 것 같아요? 왜 대답이 없으세요? <laughs> 그런 것 같아서 대답이 없으신 거예요? 아닌 것 같아서 대답이 없으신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제가 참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사월 중순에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강남에 사는 어느 엄청난 부자가 재산을 가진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 재산을 어머니가 다 관리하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아들 셋이 있었는데 그 아들 셋을 불러서 건물 백억짜리, 백 원짜리 아니고 백억짜리입니다. 백억짜리 하나씩을 나눠주었어요. 그런 엄마, 아빠가 계신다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백억짜리 건물 하나씩 나눠주었어요. 그런데 막내 아들이 그래도 조금 더 잘했던 모양이에요. 돌아가신 아버지나 또 어머니에게. 그래서 그 아들에게는 뭐 조금 더 엄마가 챙겨줬겠죠. 여러분, 그러면 좋은 거 아니에요? 따뜻한 거 아니에요? 마음이 흐뭇한 것 아니에요? 그래, 그동안 내가 해야 될 일을 네가 다 했으니까 그래, 네가 조금 더 가지면 얼마나 좋냐, 그래 가져라, 이래야 되는데 큰아들과 작은 아들이 엄마를 찾아가서 그 아들 조금 더 줬다고 엄마를 때려 죽였어요. 이게 진짜 있는 일이에요. 백억짜리를 받았는데도 이게 양이 안 차는 거예요. 양. 무정하고 사나우며 배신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 거다. 어찌 그런 일이 있을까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설교를 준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수시로 전하는 목사가 목사의 입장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진정한 삶의 기쁨과 행복은요, 세상이 주는 게 아니더라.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말은 저의 확신에 찬 믿음을 가진 말씀의 선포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면, 오죽하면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난 후에 우리가 동경하고 너무도 좋아하는 세상을 무엇라고 표현했습니까? 배설물이라 했잖아요. 배설물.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여러분들 화장 가서 볼일 보고 난 다음에 변기 그냥 보지도 않고 물 내리지 뒤돌아서서 이렇게 하신 분 있어요? <laughs> 없잖아요. 그냥 배설물 내려버리는 거지. 아무리 내가 덩을 황금 덩으로 샀, 했다고 하더라도, 예? 그냥 내리는 거 배설물이에요. 세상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다고요? 그걸 배설물이라고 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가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믿습니까? 음. 이 말이 사실 성경 말씀이다 보니까 우리가 늘 듣던 말씀이다 보니까 와서 닿질 않는 거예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표현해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거듭남이라고 하는 게 뭐죠? 내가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거잖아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천국을 볼 수도 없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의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방금 말씀드린 팔 절 말씀 뒤에 오 절에서 칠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 누릴 만한 걸 다 누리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어린 아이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born again. 우리가 자꾸 뭐 다시 태어나고 죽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나는 죽기 싫은데 죽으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잘 안 되잖아요. 죽지 마세요. 대신 여러분 아이의 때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이의 때는 말씀을 받은 그대로 엄마의 행동을 따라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이 얻었던 그 모든 것들이 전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거듭나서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돌아가 보니까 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정말 귀하고 소중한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우리에게 힘주어 전해주고 싶었던 말이 무엇이냐면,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 믿습니까? 그 아버지 손 하나 붙들고 있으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돼. 그걸 지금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도 좋고 세상도 좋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그 어떤 것을 다 잃어버린다고 해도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이신 줄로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왜냐? 우리의 진정한 삶의 기쁨과 행복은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에요. 믿습니까? 네. 원장님 이럴 때는 아멘을 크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아멘 집사님 만나오셨죠? 그렇습니다. 우리 찬송했잖아요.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믿습니까? 네. 유진 피터슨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지금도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 역사하시며 숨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거죠. 모든 상황 속에서 시간에 관계없이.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저는 기쁘게 살자로 정했고요. 여기 하나 더 붙인다면 힘든 세상이지만 힘들지만 기쁘게 살자는. 동의하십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게 비록 힘들지만 우리는 얼마나 기쁘게 잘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렇다면 그렇게 잘 살 수 있는, 기쁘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잃어버린 것만 바라보지 말고 아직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것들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은 아니잖아요. 분명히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찬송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사백이십구 장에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라고 하는 찬송이 있어요. 예전에 이게 찬송가가 바뀔 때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세상 풍파에 약한 너를 눌러서 눌러서 낙심한 마음 내게 일어날 때에 주가 주신 복을 세어라. 주가 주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 잃어버린 것 아니에요. 주변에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보고 행복해하고 기뻐해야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행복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쇼츠를 하나 볼까요? 여러분 그냥 여기에 그 쇼츠를 보시고 좀 하여튼 보세요.
이제 어디 가, 우리?
어, 우리 여기서 좀 쉬었다 갈까?
너 안 정했지, 뭐 할지.
아니, 근데 굳이 꼭 뭘 해야 돼? 아니, 그냥 우리끼리 쉬러 온 거잖아.
제발 목적지를 정해놓고 움직이자, 우리. 아, 여기까지 시간 내서 왔는데 아무 데나 돌아다니지 말고.
와, 화내지 말고.
아, 제발, 어? 아, 뭐 하는 거야, 우리.
아니,
아, 진짜. 내가 찾아야지, 뭐. 시간 아깝다. 차라리 어딜 가서 뭐라도 했으면.
우와, 혜빈아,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아, 그래? 이거 내가 좀 할 거 좀 찾아봤거든? 여기 어때? 지금 가면 딱 노을 볼 수 있어서 예쁘겠다. 가서 사진 찍고 오자.
어? 여기?
어, 지금 빨리 출발해야겠다. 일몰 시간 십 분밖에 안 남았어.
뭔 소리야, 여기가 여기잖아.
어?
여기. 와, 대박. 여기 노을 맛집이었구나. 아니, 어쩐지 나 올라오는 길에 풍경이 너무 예쁘더라니까.
어디를 가야 하나만 생각하다 보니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있었구나. 나는 뭐에 그렇게 쫓겨서 어디를 향해 가고 있었던 걸까?
여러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어디를 향해 달려가는 것 정말 귀한 일입니다. 목표를 정해놓고 다른 박질을 하는 것 정말 소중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런 말 있잖아요. 행복이라고 하는 세잎 클로바가 지천에 깔려 있는데, 근데 그 행복이라고 하는 세잎 클로바를 짓밟으면서 우리가 찾는 것은 내 입의 행운이라고 하는 클로바를 찾고 있는 것 아니잖아요. 보면서 뭐 보이잖아요. 어디로 가려고만 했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은 제대로 보고 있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므로 달려가기만 했던 그 길에 잠시 멈춰서서 내가 지금 무엇을 놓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마음의 여유만 있어도 힘든 세상을 기쁘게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행복하고 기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잃어버린 것, 잃어버린 것이 있다고 생각될 때 그 잃어버린 것을 과감하게 포기하는 용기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다가요, 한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그만 땅바닥에 떨어뜨렸던 모양이에요. 아이에게 있어서 그 아이스크림이 전부일 수 있지 않습니까? 속이 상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어른이 지나가다가 아이에게 울지 말고, 울지 말고 그것을 한번 발로 밟아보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마침 뭐 여름철이고 또 신발을 안 신은 채 뭐 이렇게 맨발로 있었던 모양이죠. 그랬더니 아이스크림이 발가락 사이로 삐쭉삐쭉 올라오는 것을 보고 아이가 금방 아이스크림 땅에 떨어진 것을 잃어버리고 너무 재밌어하며 활짝 웃고 장난을 쳤다는 거예요. 물론 아이스크림 먹는 것이 발로 밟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혹시 실수로 떨어뜨렸을 때 그것을 가지고 울고불고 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일 뿐이에요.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리지 못하기, 못, 어, 들여서 먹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것만 붙들고 울려만 하지 말고, 울려하지 말고 그냥 발로 한번 밟아 보시는 거죠. 아이처럼 아이스크림 하나에 목을 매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 여러분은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 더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뒤에 것은 잊어버리라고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동의하십니까? 그렇죠. 일부러 떨어뜨릴 필요는 없지만 이왕 떨어진 것이라면 밟아도 상관없어요. 왜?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표대가 바로 누구이십니까? 세 번째, 기쁨이 되시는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십니다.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아름다운 빛이십니다. 그 빛이 우리의 영혼에 비추게 되면, 그래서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은 아름답게 되어질 거예요. 저는 그것을 믿고요. 또 그래서 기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요동하여도 하나님은 요동하지 아니하십니다. 세상은 변하여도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입니다. 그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요. 또 깨닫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기쁨의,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위해서 살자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백했다면 이제 세상을 믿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손을 놓지 아니하고 그분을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죽을 상하고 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하나님께 죄송한 일 아니에요. 미안한 일 아니에요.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는데. 믿습니까? 응. 그래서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얼굴을 펴고 또 한 주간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